논란은 아주 의도적으로 만들어진 거다. 왜냐? 그 투표 용지를 인증할 수 없거든. 투표소 안에서 사진을 못 찍게 되어 있어. 사진 찍으면 그게 벌금 400만 원을 받는 거야. 심한 경우는 징역형에 처해질 수도 있어. 막 못 찍게 하고 막 행패를 부리면 징역형도 처해지는 거야. 그러니까 투표용지에 대해서 인증할 수 없거든. 그래서 투표용지 논란을 일으킨 거고, 두 번째로는 그 뭐라 그러나, 나중에 자기네들이 원하지 않는 대통령이 당선됐을 때 당선자를 흔들기 위해서 이 논란을 만든 거다. 그 다음에 지금 이제 투표용지가 나중에 그러면 일부러 이번 논란에 확신을 주기 위해서 가짜 투표용지가 발견될 수 있다. 그런데 가짜 투표용지가 정말로 뭐 100만 장, 200만 장 발견된다면 선거 무효가 될 수 있어요. 100만 장, 200만 장이면. 당락에 영향을 미치는 표수가 나오면 선거 무효가 될 수 있어요. 예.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? 자, 그런데 2012년에 개표 부정을 주장했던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하면, 여러분, 개표를 조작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예요? 주체가 누구죠? 우리 2012년에 개표 부정을 주장했던 사람들을 기억해 봅시다. 개표를 조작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죠? 선관위죠. 그런데 그 사람들은 선관위를 공격했어요? 민주당을 공격했어요? 그때 그들이 누구를 공격했어? 선관위를 공격했어? 민주당을 공격했어? 그때 민주당을 공격했잖아. 그죠? 선관위를 공격하지 않고 민주당이 왜 가만히 있냐고 지랄들 했잖아. 그게 국정원이란 증거야. 정말로 이 사람들이 개표 부정을 주장했다면 선관위에다 불질러야 돼. 선관위에다 항의하고 선관위원장을, 지역별 선관위원장을 다 고소고발해야 돼. 안 했어. 그리고 민주당만 물고 늘어졌어. 그게 국정원이란 증거야. 그게 국정원이란 증거야. 뭔 말인지 알겠어요? 이번에도 개표 부정을 주장하는 애들이 선관위를 고소고발하지 않았어. 더플랜 영화 제작팀에서 선관위 고소했대요? 선관위 고발했대요? 안 했잖아. 선관위 고소하지도 고발하지도 않았어. 개표 부정을 했다고 영화까지 만들면서 왜 선관위를 고소고발 안 했냐고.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? 개표 조작을 할 수 있는 주체는 선관위야. 선관위를 고소고발 안 해놓고 개표 부정을 주장하기 때문에 나는 그들이 국정원 끄나풀이라고 보는 거야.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? 개표 부정의 주체가 누구냐고. 개표를 조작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가 선관위인데 선관위를 고소고발 안 해놓고 무슨, 예.
선관위를 고소고발하지 않는 개표 부정론자들은 예, 가짜예요. 아니다! 그때 선관위를 고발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. 왜냐하면 맨 처음에 2012년에 그 선관위를 고발하면서 그 서류가 제출됐는데 그 내용이 뭐였냐면, 자 여러분, 개표를 조작했다라고 그때 얘기했잖아. 개표를 조작했다. 51.6% 얘기 많이 봤죠? 그죠? 51.6%라고 하면서 막 그런 얘기 많이 봤죠? 그러면서 방송사를 고발해야 된다는 개소리까지 했어. 그런데 실제로 고소장에 들어간 내용은 뭐냐면 그 투표 결과가 나온 엑셀 파일의 날짜가 12월 18일로 되어 있었다. 그게 유일한 증거였어. 유일한 증거였는데 그 12월 18일에 엑셀 칸 만들어 놓은 거다. 그 한마디로 끝난 거야. 그런데 마치 다른 얘기를 다 고소한 것처럼 뻥을 깠잖아. 예. 그러니까 그 개표 부정론자들에게 흔들린 사람들이 이번에 나의 사전투표가 그 오류가 되면 어떡하지라는 그 주장을 하는 거야. 네, 여러분. 네, 여러분. 나는 개표 부정론자들이 모든 선관위, 지역별 선관위원장들을 고발하고 그리고 중앙선관위를 계속 5년 동안 고소고발했다라면 내가 인정을 한다니까. 안 했어. 선관위를 공격한 게 아니라 방송사를 하는 둥, 민주당이 왜 가만히 있었냐는 둥. 아니, 민주당이 개표 부정했어요? 어? 개표 부정을 했다면 그 선관위가 한 건데 왜 선관위는 고소고발을 안 하고 민주당을 물고 늘어져? 그러니까 이 새끼들이 거짓말이라는 거지. 그게 착시 효과를 노리는 거야. 마술이라는 게 그렇게 하는 거예요. 마술이라는 게 단계별로 시선을 끌어가지고 우리가 본 게 거짓말인데 진실처럼 믿게 하는 거야. 그게 이 마술이 심리학이에요. 심리를 이용한 거야. 그 착시 효과를 이용한 심리 방법이거든. 근데 그게 통치술이야. 예. 통치술로 가령 이게 언제 그 3S 정책이라는 거 있잖아요. 3S 정책. 그 3S